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오일 새벽 설교입니다. 오늘 본문은 호세아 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본문은 이 북이스라엘의 형벌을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포도주를 부어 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곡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너희는 명절날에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라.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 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그들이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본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졌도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혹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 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내가 보건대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긴 두로와 같으나 그 자식들을 살인하는 자에게로 끌어내리로다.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아멘. 본문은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장차 이스라엘이 포로될 것이라는 선포와 그리고 포로가 되기 전에 가나안 땅에서 받은, 받을 저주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가을 추수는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여호와의 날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로 돌아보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흥겨운 날에 백성을 향해서 호세아는 심판을 예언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절기는 지키지만 실제로는 바알에게 제사함으로 여호와의 혼인서약을 깨고 간음하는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땅의 소출물이 바알을 사랑하는 대가로 주어진 것으로 생각하며 그들의 타작마당에서 기뻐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로 먹이신 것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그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바로 바알을 사랑하는 대가로 바알이 주었다고 생각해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땅에 거할 수 없다고 하시면서 이제 그 땅에서 쫓겨나 포로된 땅인 애굽과 앗수르로 끌려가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약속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포로로 끌려가서 더 이상 기쁨의 제물을 먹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더 이상 성전이 없기에 포도주와 제물을 먹을 수 없고 이제 서러움과 애곡의 제사를 드릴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 바알을 사랑한 음행의 결과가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내 죄악이 많고 내 원한이 큼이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포로로 끌려가게 하신 것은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 바알을 사랑한 행위의 결과가 어떠한 것인지 깨닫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한 자가 미쳤나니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은 선지자를 어리석다 하여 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선지자란 앞을 내다보는 사람을 뜻합니다. 즉 하나님의 지혜에 감동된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자입니다. 이와 반대로 어리석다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로 말하는 자를 미쳤다라고 여겼다는 것입니다. 즉 비이성적으로 말한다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회개의 메시지가, 즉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오는 회개의 메시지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미친 소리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음행하고 있는데 그것을 지적하는 것을 정당하게 생각하지 못하고 미친 소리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이 악행은 구 절에 기브아의 시대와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기브아의 시대에 같다라고 말하는 이유는 뭘까요? 사사기 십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을 보면 에브라임 사람의 첩이 베냐민 기브아 땅에 갔다가 거기서 강간당하여 죽은 곳입니다. 지금 그 엄청난 행위가 이루어진 것이 기브아인데 지금 북이스라엘의 행위가 바로 기브아의 사람들처럼 악을 행하고 비인간적이며 폭력적인 행위만 가득한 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십 절에서 십칠 절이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광야 시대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만났을 때 그들은 광야의 포도와 같았다고 말합니다. 광야의 포도는 바로 오아시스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조상들은 무화과 나무의 첫 열매처럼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는, 즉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최고의 백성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에 가서 우상을 섬김으로 부끄러운 사랑을 하고 있음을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고 있음을 말합니다. 기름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은 바알의 종교에 빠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을 보면 싯딤에서 모압 여인들과 음행을 하면서 바알을 숭배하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서 출애굽 공동체는 염병이 일어나서 이만 사천 명이 죽임을 당한 곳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곳이 문제가 됐을까요? 싯딤에서 모압 여인과 음행을 했다는 것은 바로 여신전 사제들과 함께 아, 성적인 행위를 했으며 바로 그 행위는 풍요를 상징하는 바알의 숭배 사상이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출애굽 공동체는 많은 사람이 생명이 희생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서 쫓겨나게 된 것은 바로 그와 같은 행위를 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이라. 그들의 이런 악한 행위는 하나님의 집에 더 이상 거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하여도 선지자의 말을 어리석다 말하며 바알, 즉 풍요만을 쫓게 된 이들은 하나님의 땅에 머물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거하는 땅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의 선물로 주신 곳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렸고 오로지 자신의 욕망의 충족을 위해서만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이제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서 떠돌이의 인생을 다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왜 다시 떠돌이가 되었을까요? 믿음이 없어서일까요? 신앙의 열심이 없어서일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열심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신앙의 열심을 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호와가 아닌 것을 하나님으로 믿었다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자기 열심을 통해서 열심히 바알을 숭배했던 것입니다. 왜 그들이 이렇게 되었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는 시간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즉 영적인 분별력을 잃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오도하며 욕망을 충족하는 것이 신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이 모든 길의 시작이 길갈에서 시작됐다고 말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길갈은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 요단강을 건넌 후 그곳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갱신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갈을 성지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그곳이 하나님의 언약이 파괴되는 베델과 같이 우상 숭배의 중심지로 되어버린 것입니다. 또한 길갈은 사울 왕정이 시작된 곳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바로 하나님의 통치가 아닌 인간의 의, 인간 중심의 통치가 시작된 곳으로 여겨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인간의 의를 앞세우고 인간적인 통치를 앞세우는 곳, 욕망이 시작된 곳입니다. 신앙의 열심과 그 행위는 겉으로 보아서는 잘 구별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에서 그 간음의 문제를 다루셨습니다. 어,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 간음하지 말라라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이십팔 절에서는 더 깊이 있는 얘기를 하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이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주님은 사람의 행동, 그 행동의 결과보다 그 마음의 동기가 더 중요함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사람이 그러한 행동을 하는 것은 그 마음 속에 이미 그러한 행동을 하기 위한 동기가 시작되었음을 아셨던 것입니다. 내면의 동기, 그 내면의 동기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림이 없으면 결국 겉으로는 열심을 내고 신앙, 믿음이 있는 척하지만 결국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내면의 동기를 살펴야 합니다. 부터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어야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 내면 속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머무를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공생애를 바로 시작하지 아니하시고 빈들로 가셨습니다. 빈들은 무엇을 말합니까? 자기 내면을 바라보는 곳입니다. 그곳은 내면 깊숙한 곳에 있는 그 인간의 욕망을 바라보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복당할 때 우리는 진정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일상의 빈들, 골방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통해 내 내면을 잘 살피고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음성을 듣고 주님의 그 뜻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땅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 가운데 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진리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땅에 소출이 많음으로 기뻐하며 추수의 날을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기뻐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에 감사하여 기뻐한 것이 아니라 풍요의 신 바알을 사랑해서 그 바알이 준 것이라 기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풍요를 하나님으로 착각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풍요에 매료되어서 내면 속에 있는 세속적 욕망과 믿음을 혼돈했던 것입니다. 주님, 우리의 내면의 동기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게 하시어 영적인 분별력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속적 욕망에서 벗어나 먼저 주님 나라와 의를 구하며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